인삼입니다. 인삼에다 클로렐라를 또 이렇게 써봤으면 어떤 효과가 나타나는, 요것을 그 서산에 있는 그 농가들에서, 이게 농가들에서 실험을 한 것을 이제 진흥청이나 이런 데서 조사를 한 거죠. 보시게 되면 어, 낙엽기 엽록소 함량이 그만큼 오래 가더라는 거예요. 엽록소 함량이 오래 갔다는 것은 뭐죠? 그만큼 낙엽이 덜 진다는 얘기죠. 구월 구일 날서부터 구월, 시월 십사일까지 네 번 조사를 했을 때 보시면은, 어, 엽록소가, 이파리에 있는 엽록소가 시월 십사일 가면 어떻습니까? 클로렐라를 오백 백으로 친, 어, 인삼밭에서는 저만치의 숫자가 엽록소 함량이 있는데 아예 안 쳤을 때는 빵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여름 지나면서 단풍이 진다는 농가들이 많이 있어요. 그때 가을 햇빛에 저렇게 이 주, 삼 주까지 저렇게 엽록소를 오래 끌고 갈 수 있다면 그 수량은 어마어마하게 증가를 하겠죠. 그래서 요거는 인삼 농가들께서 꼭 요 페이지를 보시고 활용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점무늬병도 감소하고 수량이 그만큼 증가하더라. 점무늬병이 감소하는 건 약을 그만큼 덜 치겠죠? 그러다 보면 노동력 덜 들어가겠죠? 농약값 덜 들어가겠죠? 경영이 개선되는 거죠. 어, 수량은 아까도 말씀드린 이 전 화면처럼 염, 클로렐라가 이파리를 꾸준히 시월달 중순까지 끌고 갈 수가 있다면 수량은 당연히 증가가 되는 거겠죠. 상추에서도 마찬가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클로렐라를 오백 백으로 꾸준히 쳐줬을 때 엽폭, 엽장, 뭐, 어, 병에도 덜 걸리고 수량이 그 저만큼 증가하더라. 그런 내용을 볼 수가 있고요. 부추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어, 금산군 같은 경우는 주로 그 엽채를 주로 많이 생산하고 있죠. 부추, 상추, 특히 깻잎 이런 거에서는 엽채류잖아요. 엽채류에서는 저렇게 클로렐라를 꾸준히 쳐주시면 어떤 그 관행 대비 수량이 증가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과수농가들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당도가 증가를 하고 착색이 증가하고 뭐 저장성이 증가됐다, 뭐 이런 내용들인데, 요거는 과수에서 화-, 충분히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클로렐라를 우리 농작물에 꾸준히 적용을 하면 생육 증진 효과가 있어서 수량이 증대가 되고, 병해를 아까 억제를 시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잿빛곰팡이병이라든지 흰가루병이라든지. 그래서 품질이 향상이 되고 경도가 증가, 무기물 함량이 증가가 되니까 경도가 증가되고 따라서 유통기간이 개선된다. 그래서 청과에 올렸을 때 무르는 현상이 덜하더라. 이런 것을 말씀을 드리고, 색택이 증가하고 그리고 당도가 증가하는 건 자연스럽게 부수적으로 따라온 그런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